안녕하세요. 잘나가는 게임반장입니다. 오늘은 비즈니스맨 칭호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깰 칭호는요, 생존왕, 파마머리, 잠 못 이루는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일단
잠 못 이루는 먼저.
잠 못 이루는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 못 이루는 모드가 밤모드에서 오백 점을 기록하면 되거든요. 저희가 저번에 밤모드 칠백 점을 기록해가지고 다크복서를 얻었죠. 다크복서를 얻었기 때문에 오백 점은 쉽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음, 괜찮습니다. 오백 점 정도는 쉽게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첫 판은 뭐 무난 무난하게.
첫 판은 몸풀기였고요.
아, 헷갈린다. 관계가.
오늘 비즈니스맨 칭호 세 개를 한번 싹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점대부터 벌써 위기가 오고 있는데요. 이러면 안 되는데요.
근데 이거 저 이거 불꽃 봤습니다. 제가 많이 봤는데 이거 무조건 받아요. 여차하면 꼼수 씁니다.
네.
어떻게 하는 거더라, 꼼수가? 아!
옆 버튼.
아니잖아요.
아니네. 죄송합니다. 아, 왜 광고를 안 봤지?
아, 맞다. 아, 트롤.
아우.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을 답답히해서.
여러분을 답답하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 제가 그 벌로 얼굴 공개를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잠시 헛소리를 한번 해봤고요. 이어서 바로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소리 하지 마, 임마.
맞아. <laughs> 자, 현재 삼백 점이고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속도를 빠르게 올라가면 횃불을 빠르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어, 이거 깼다.
오백 점을 갔습니다. 일단은 오백 점 갈 것 같고요.
꼼수 쓰기 전에 오백 점까지 가야 할 텐데. 깼다!
갔죠? 갔죠, 갔죠. 오백일 점.
오백일 점. 칭호 바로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히든 칭호는 아니가지고.
잠 못 이루는 비즈니스맨.
오! 한번 이, 이걸로 한번 생존왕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글에서 최고 점수 천 점 달성. 지금 정글을 이미 샀거든요. 왼쪽에 있어요. 왼쪽.
있죠? 아, 일 부족, 십 부족 하는 거.
광고는 피해가는 타임. 오늘 저희가 특별히 화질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오늘 기기를 좀 다르게 찍었어요. 저희가 평소에 태블릿으로 유튜브를 찍었었는데 이제 그 핸드폰으로 찍을 거거든요. 앞으로 계속 그럴 거는 아니고
오늘만.
오늘만 한번 그렇게 찍었는데요. 화질이 확실히 탭으로 찍을 때보단 좋아졌죠?
아, 이거 살짝 어지럽습니다. 엘리베이터 타면, 계단 보면.
네. 그런 의미에서 잠시 쉬어가는 타임은 아니고요. <laughs>
오늘따라 뭔가 이상하네요.
오늘따라 농담을 좀 많이 하는 잘나가는 게임 반장이었습니다.
원래 농담 잘해요, 저한테는. 맨, 맨날 뭐 바나나 해요, 막 그래요.
네. 맞아요. <laughs> 어쩌다 사생활 공개.
저 또 계단 속도는 좀 빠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천 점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광고 안 봐서. 아, 실수, 실수.
광고 봅시다, 그냥.
그냥 보석 씁시다.
역시 좋은 선택을 하셨고요.
아! 이걸?
광고는 피해가는 타임!
광고가 너무 웃기네요. 이름이 하필이면 춘식.
보너스 빠르게 한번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보너스.
보너스가 아니라 포노스. 죄송합니다.
엥? 까자. 광고는 피해준다.
광고는 피해주는 타임. 저희가 광고 편집 기술이 없어가지고.
바나나.
바나나
음. 까자.
까자. 죄송합니다. 윙, 화면이 초축소되고 있...
이제 저한테.
지금부터 천 점까지 바로 직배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참.
가자! 천 점을 향해 계속 가고 있고요. 저희가 또 떨어질 듯 말 듯 게이지가 떨어져도 갑자기 빠르게 해가지고 게이지가 다 차버리거든요. 그런 또 그런 걸 이용해서 천 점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천 점 갔습니다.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친구 못 얻어요. 한 번에 못 얻어요.
네, 이걸 두 번에 해야 되나?
한 번! 이 엘리베이터 한번 도전! 황금 엘리베이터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황금 엘리베이터보다 우주선이 더 좋은 건데 황금 엘리베이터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광고를 보여드리지 않기 위해서 갔습니다. 이 사백 층밖에 못 올라가요, 이거는. 한번 천 점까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 층부터, 아니, 사백부터 팔백까지는 쉬워요. 근데 구백 좀 까다로워, 까다로워요.
근데 팔백부터 천 점이 좀 빡세가지고
아, 삼백이나,
열심히 가고 있고요.
삼백이 차이 나는 거.
칠백까지 천 가기도 어려운데 사백부터 천 가기가 상당히 까다롭고 힘들거든요. 일단 한 칠백까지는 올라올 만해요. 여기서 원래 게이지가 만땅으로 차 있었는데 이제 한 삼분의 이부터 시작을 하니까 어려운 부분이죠.
나이스 상,
화면이 심하게 요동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가나요?
어, 가나요?
화면
갔습니다.
갔습니다. 와우! 칭호 획득! 생존왕. 자, 다음 생존왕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위에 자세히 보시면 무슨 풀 같은 게 달려있고 얼굴도 약간 다르게 생겼고 한쪽에, 한쪽에 신발을 벗고 있어요. 왜 가방을 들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생존, 아예 그냥 다리가 튼튼한으로 한번 파마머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볼트 모드에서 최고 점수 삼백오십 점.
아, 저번에 그 정강석화가 기억나네요.
네. 그때 사백 점 가기가 힘들었었는데.
찌릿. 저 이제 잘합니다.
삼백오십 점 따위는 뭐 무난하게 갈 수 있죠.
찌릿.
이백 점부터 조심을 해야 돼요. 아시죠?
네.
지금부터 너무 많이 가면 안 돼요. 딱 한 개씩만.
안 돼요.
위험했잖아요.
자, 지금부터 한 개씩만. 이건 두 개. 이걸 일 초에 깨나요?
꼴트에 깨면 대박인데. N 나왔고요. 이거 계단 운이 좋아야 돼요.
어?
운이 계속 좀 안 좋은데. 네, 원투에 깼습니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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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원투에 깼어요.
광고는 피해.
광고는 피해가는 타임. 파마머리까지 잠금 해제.
아, 이거 아니네.
파마머리까지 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세 개의 비즈니스맨 칭호를 한번 얻어봤고요. 다음에는 한번 더 재밌는, 더 재밌고, 더 어렵고, 더, 더, 아, 네, 멕시칸? 멕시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막에서 천이백 점을 세 번 기록하면 되는데, 이거 꽤 어려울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엔 한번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야!
야! 아! 끝!